능인선원 가정법회.
안녕하십니까. 을미년 양띠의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정말로 올 한 해 우리 모든 능인선원 법우님들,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법우님들 부디 불보살님의 가오지 묘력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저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참 세월의 흐름은 뭐 여류라 이런 것처럼 흘러가는 물과도 같잖아요. 그죠? 한번 흘러간 물에는 다시 발을 담글 수 없다 하듯이 영원을 지금 우리가 가고 있습니다. 또 새해 올 한 해 무슨 삼재, 날삼재라고 하던가요? 해묘미, 날삼재 들어 계신 분들은 올해 또 열심히 기도하셔서 잘 이제 이겨나가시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요즘의 세상을 가만히 보면은, <laughs> 요즘의 세상을 가만히 보면은 정말로 느껴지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 하면, 무슨 지난번에도 법회 때 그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어떤 대학교 학생회장이 무슨 학교 돈을 <clears throat> 횡령을 해가지고 뭐가 잘못했다. 그뿐이 아니라 사회 도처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데 그 일들의 그 밑바탕을 좀 보면 우리가 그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흔히 아이들은 엄마의 아버지의 눈을 통해 세상을 바라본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문제 밑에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도 하고 말이죠. 이 사회는 모든 사람들의 어머니죠. 사회가 이 광활한 우주가 부처님의 몸과 마음이듯이 사회가 모든 우리 이 사회 속에 있는 모든 존재들의 어떤 그런 정신을 형성하는데, 이 마음을 형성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인간은 환경의 동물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환경 요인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 사회적인 어떤 그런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의 마음자리가 모이고 모여서 사회 환경을 만들고 문화적인 환경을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의 눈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은 사회의 눈, 사회의 창을 통해서 에이 돈이면 최고지 뭐, 흔히 자본주의, 물신숭배 이런 물질이 팽배한 그런 세상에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도덕 웃긴 소리 하지 마, 뭐 이렇게 말이죠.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삶의 흐름이 어딜 향해 가야 되는가, 인생의 목적이라고 할까요? 삶의 어떤 그런 지향점, 어딜 향해 가야 되는가, 이와 같은 어떤 목적의식, 목표의식이 불분명하니까 표류하게 되는 겁니다. 신심명 강의를 하면서 계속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온대요. 중도를 가라. 중도는 중심이거든요. 중심을 잘 잡고 가라. 흔들리지 말아라. 어디 쏠리지 말아라. 이런 얘기거든요. 돈에 쏠리고 권력에 쏠리고 어디에 쏠리고 어디 쏠리고 <clears throat> 나라에도 당이 두 당밖에 없으니까 뭐 중도적인 어떤 그런 그런 어떤 이데아를 가진 그런 <clears throat> 어떤 당이 없다 보니까 그저 항상 흑백 논리, 유즉시무요 무즉시윤이라. 있는 것은 말이죠. 눈에 보이는 거 9.11 사태 때 못 보셨습니까? 눈에 보이는 게 순간적으로 사라져 버리잖아요. 보이는 모든 것들은 허망한 거거든요. 다. 몇십 년 동안 존재하는 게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가 항상 공부하는 것처럼 염홍환포영이라. 모든 게 다 물거품 같고 꿈결 같고 그림자 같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너무나 물질에 탐닉해 살고 배금주의, 물질 만능이다 보니까 도덕은 저 뒷전으로 가버린 거죠. 부처님 말씀은 뒷전으로 가버린 거죠. 인생의 목적이 뭐겠습니까? 인생의 목적은 부처님 말씀대로 성불이잖아요. 성불의 길을 가야 참된 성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성공, 성불. 그 성불이 뭡니까? 영원한 성불의 길을 가려면 영원성을 떼야 된다. 영원성을 우리가 담보로 하려면 영원성을 담보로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네, 진리는 영원하다고 그러잖아요. 진실은 영원하다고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또 사랑은 영원한 것이고요. 진리는 하나니까 하나가 된 속에서 펼쳐져 나오는 마음이 하나가 되게 사랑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진리와 사랑과 영혼은 다 같은 말들이죠. 같은 내용의 말만 다른 거죠. 그러니까 성불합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진리 따라서 법 따라 살자. 근데 법 따라 세상법도 법이지만 영혼의 법이 있거든요. 흔들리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중도로 나가라. 팔불중도에 나오지 않습니까?
생하는 건 멸하는 것이다. 불생불멸이 돼야 되고, 정말 거래 오고 가는 게 없어야 되고, 오는 건 가는 거, 가는 건 오는 거고 하나거든요. 불거 불거불래, 불일불이 <clears throat> 전부 다 변하는 게 없다. <clears throat> 전부 다 하나다. 변해갈 뿐 항상 그 자리거든요. 짧고 긴 게 없다. 다 전부가 다 하나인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꼭 생각해야 될 게 다른 게 아니라 정말 안타까운 게 우리 사회 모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교회도 많고 성당도 많고 절도 많고 많은데 왜 이렇게 자꾸만 진리성이 흐려지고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고 종교조차도 자기 편의 따라 믿고 말씀이죠. 나만 잘 되게 해달라, 내 아들 딸만 잘 되게 해달라, 이게 아니고 말씀이죠. 그러니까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나만 살겠다고 하니까 자꾸만 사건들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제가 가끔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계속해서 어떤 문제가 <clears throat> 자꾸만, 인생은 끊임없는 문제의 뭐죠? 문제의 출현이잖아요. 인생은 시간이다. 문제의 연속이다. 문제의 연속입니다. Life is problem. Life is time. And the succession problem. Succession problem. 문제의 연속이에요. 그 문제가 올 때마다 그 사람의 성적이 이제 매겨지는 겁니다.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문제가 그 사람의 이른바 말하면 그때까지 살아온 날들의 판가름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부처님 말씀 속에 살아왔는가. 부처님 말씀 가운데 살아온 사람들은 어려운 문제가 온다 하더라도 부처님 말씀 따라서 문제를 풀다 보니까 해답이 제대로 나오는 거예요. 정답이 나오는 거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 문제가 다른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푸는데 부처님 정답이 아니고 오답이 나오다 보면 이게 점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럼 고통스러울 수밖에. 바로 그런 겁니다. 고통스러울 수밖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린 말씀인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종교 그러면 말이죠. 뭐 어떤 종교도 좋습니다만 종교 그러면 그저 아유 먹고 살기도 바쁜데 뭘 절에 가냐. 어? 아우 하다못해 뭔가하니 집에서 이 방송이라도 좀 보시고요. 나오시기 힘드신 말씀, 부처님 말씀을 생활화해야 돼요. 인간은 공부의 동물이고 학업의, 이른바 말하면 유명한 얘기 있잖아. 인간은 교육의 동물이라고.
교육의 동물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84,000 대장경을 끊임없이 설하셨고 모든 위대한 창조주들이 항상 자기들의 경전을 만들잖아요. 이와 이와 같은 가르침 따라 살아라 이거죠. 경전 따라서, 경전 따라서, 가르침 따라서 해답은 그 안에 다 있거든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인생은 제반 문제의 연속이거든요. 이제 새로운 한 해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돌발될 것입니다. 그때마다 부처님 말씀 따라서, 네, 부처님 말씀 따라서. 그게 1월 달이 되면 이제 신정 기도가 또 시작되고 또 천일도 가운데 200일 기도 또 가고 계속 기도를 하자는 이유가 왜냐? 육재일 지켜야 되고. 왜 기도를 하자 그러냐? 기도를 하는 마음, 부처님을 놓치지 않는 마음이거든요. 부처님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마음이거든요. 한눈을 팔면요, 정말로 말씀이죠. 한순간에 한순간에 정말 와르르 무너지잖아요. 언젠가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 남산 밑에 큰 빌딩이 하나 있었는데 외국인들이 사는 아파트였답니다. 근데 경관을 해친다고 그래서 다 나가게 하고 그 건물을 허는데요. 아는 분이 한번 구경 가지 않으냐 해서 구경을 갔었습니다. 아, 어떻게 그렇게 폭파 장치를 했는지 보당을 누르자마자 우르르 무너지는데요. 불과 몇 분도 안 돼서 쭉 다 무너지더라고요. 야, 저걸 지려면 몇 년이 걸렸을 텐데 저렇게 순간에 무너지는구나. 있던 게 허공이 그냥 산만 딱 보이더라고요. 유즉시무예요. 있는 게 없어지고 무즉시우라. 없던 데다가 또 뭐가 일어나고 말이죠. 신기루 같은 인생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재산이 많고 권력이 대단히 출중하다 하더라도 다 신기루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영원한 거는 법이죠. 내가 이 땅을 등진다 하더라도 나에게 남는 건 정말 내가 이 땅을 살면서 얼마나 부처님 말씀 따라 살았는가 하는 올바른 지혜와 복덕, 그겁니다. 그래서 정말 제가 항상 당부드리는데 정말 인간은 교육의 동물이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방송을 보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 정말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셨으니까 그래도 뭔가 아니 이런 부처님 말씀을 들으려는 귀가 열려 있잖아요. 주변에 계신 분들요, 너무 정말 안타까운데요. 너무나 요즘 사회가 물질 만능이다 보니까 탈종교 사회, 종교와 상관없는, 야 무슨 그런 말라빠진 소리 하냐 이러지 마시고요. 정말 남편, 아들, 딸 주변에 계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자꾸만 부처님 말씀을 얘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부처님 말씀 따라 자꾸만 살아가시면서 뭔가 자꾸만 영원의 길을 그렇게 열어가시도록 해야 됩니다.
인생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인생의 의미는 성불합시다가 다른 게 아니거든요. 영원성을 도모하는 겁니다. 영원성을 도모하는 거예요. 영원성을 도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대한 사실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영원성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신기루 같은 허망한 그러한데 너무 마음을 두지 마시고 새해 이제 벽두에서 말씀이죠. 올 한 해는 정말로 내가 열심히 기도하겠다. 열심히 정진하겠다. 정말 부처님 올 한 해 열심히 정진하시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마음을 써야 됩니다. 올해는 특히 뭔고 아니 능인선원 30주년입니다. 이제 30주년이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할 건 없지만은 어쨌든 간에 이제 30년이면 성인이지 않습니까? 우리 능인선원도 그래 30주년을 기점으로 해서 새로운 시스템을 좀 짜가지고 새롭게 나갈 그런 단단한 마음을 지금 갖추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정말 1월 한 달 열심히 정진하시는 마음의 기틀을 다지시도록 하시고 한 해 벽두는 항상 어떻습니까? 부처님께 기도로 시작하잖아요. 한 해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기도는 영원과 하나 되는 작업이잖아요. 기도는 부처님과 하나 되는 작업입니다. 영원과 하나 되는 작업인 거죠. 몸과 마음을 다해서. 그래서 올 한 해는 정말로 올 한 해는 이제 약사례 대불도 정말 세계 최대 약사례 대불이죠. 약사례 대불도 이제 올해 되면 이제 개금불사도 하고 말씀이죠. 그리고 이제 화성에 대학이 열렸습니다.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정말로 정말로 뭐냐면 뭐 훌륭한 대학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건 대학원 대학이거든요. 우리 거사님들 가운데서도 뜻 있으신 분들이나 대학을 나온 분들 가운데 여러 가지 생각이 많으신 분들, 내가 한번 중생제도로 해서 몸과 마음을 다해보겠다. 꼭 스님이 스님이 뭐 아니 되셔도 괜찮습니다. 아, 여러분, 이 사회는 정말 진리의 말씀에 목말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많은 이 기독교는 워낙에 신학대학이 많아가지고 목사님들이 워낙에 매년마다 그냥 넘치게 졸업합니다. 근데 불교는 정말 안타까운 게 참다운 수행력을 갖춘 그런 지도사라고 할 수 있는 법사나 스님들이 너무 부족합니다. 대학을 나오시고 뭐 취직 못해서 뭐 난리라고 하긴 한데 뭐 스펙을 쌓는다 보다 정말 몸과 마음을 던져서 스님 한 분이나 교역자, 부처님 말씀을 뭔가 끊임없이 세상에 전파하는 그러한 그 분이 한 분만 나오더라도 선조들, 구대 선망 선조들이 승천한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당부드리겠는데 주변에 계신 분들 많이 좀 입학을 시켜주셔가지고 이 학교가 정말로 훌륭한, 정말 훌륭하게 만들 겁니다. 우리 모두가 만들었잖아요. 그죠? 우리 모두가 만들었잖아요. 나하고 상관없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로 이 학교를 정말 훌륭하게 잘 그렇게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많은 지도와 편달을 부탁드리고요. 올 한 해 정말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정진하시고, 특히 올해부터는 뭐냐면 우리 능인선원 그동안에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열심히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참선에 대해서 많은 그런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제가 참선에 별로 물론 열심히 정진했지만 이 참선한 사람들이 이상스럽게 참선만 하면 된다고 그러고 기도 생활을 잘하지 않습니다. 그 참선만 한다고 그래가지고 또 거기에 빠져가지고 법당에도 잘 나오지 않고 그런 분들이 계시고 해서 그런데 절대로 그런 마음 갖지 마시고 자기 마음을 끊임없이 갈고 닦는 거는 말이죠. 이건 너무 소중한 겁니다. 정말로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다 떠나시면 무슨 재산을 가지고 가시겠습니까? 얼마 전에 제가 보도를 보니까 너무 참혹하대요. 왜냐하면 아마 그분 보도에 나왔겠습니다만 돈을 워낙에 많이 벌어가지고 담벼락에다가 집을 짓는 그 벽에다가 모르겠겠죠. 금괴를 사서 65억 원어치를 금괴를 사서 쌓았답니다. 그리고 치매가 걸려가지고 돌아가실 때 아들, 딸들에게 얘기도 못하고 돌아가신 거예요. 아마 그 돌아가신 영혼은 말씀이죠. 돌아가신 영혼은 아마 돌아가셨어도 눈을 못 감으셨을 겁니다. 근데 그 집에 불이 났더라는 거 아닙니까? 불이 나가지고 <clears throat> 인테리어하고 집을 뭔가 수리해야 되는데 아 글쎄 인테리어하고 수리하는 수리업자가 보다 보니까 담벼락 밑에서 황금 덩어리 금괴를 발견한 겁니다. 하나 둘씩 가지고 갔다가 그냥 몽땅 가지고 왔는데 그것도 또 기가 막히죠. 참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합니다. 돌아가신 분은 그걸 그냥 깊은 데다 숨겨놨는데 그걸 훔쳐간 친구는 뭔가 아니고 흥청망청 훔쳐 쓰다가 또 애인하고 또 헤어졌다는 거 아닙니까? 그 애인이 막 갈라지는 바람에 그래서 결국은 잡혀가지고 감옥에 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참 어처구니 없 정말 순간에 그 사람이 그걸 만일에 발견을 못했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은 그냥 평온하게 사는 거죠.
그 사람이 그 딱 시험에 든 겁니다. 정말로. 다른 종교 말 맞다나. 그 시험을 딱 치르게 됐는데 그 시험에서 뭔가 아니 낙방한 거죠. 그건 저 악도로 가는 거죠. 아, 그때 이거 그러니까 그 가족들도 모르니까 완전 범죄가 될 뻔했어요. 완전 범죄. 보이지 않는 세계 존재들이 말이죠. <clears throat> 그게 내버려두긴 하겠습니까마는 참 기가 막힌 거죠. 참 기가 막힌 거예요. 아, 참 돌아가신 분들 눈을 못 감으셨겠다 싶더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정말로 우리가 꼭 생각해야 할 게 다른 게 아니라 이 세상을 사는 많고 많은 모든 무량한 중생들의 마음 가운데 올바른 부처님 나라의 어떤 그런 법을 전파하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올바른 잣대, 올바른 척도, 올바른 삶의 기준을 분명히 함께 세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 되겠습니다. 크나큰 공덕이 되는 거죠. 나 혼자만 뭐 잘 먹고 잘 살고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큰 대형 사고들이 막 줄을 잇지 않습니까? 이와 같은 사회의 어떤 그런 그 분위기, 사회의 어떤 그런 사회상이랄까요? 사회상, 아상, 인상, 중생상, 수사상 이렇게 있지만 사회상, 사회도 뭔가 사회상이라는 게 있잖아요. 보편적인 어떤 그 사회를 사는 사람들의 보편적인 어떤 그런 그 인식대라고 할까요? 그런 보편적인 사회상이 이게 뭔가 문제가 있으면 계속 사회가 고통스럽습니다. 우리도 마음이 말이죠. 우리의 마음이 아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이 이 상이 잡혀 있으면 계속 뭔가 아니 충돌이 있으니까 문제가 생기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사상, 사회상. 사회가 어떤 상이 있어요. 근데 그 사회를 구성하는 개인 개인들의 의식이 사회상을 결정짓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꼭 생각해야 될 게 올 한 해 새로운 한 해 정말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부처님 말씀을 자꾸만 전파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당부드립니다. 올해는 전법의 해를 삼고 올해는 정말 전법의 해, 기도해 항상 마찬가지입니다만 그 다음에 올해는 정말 약사의 대불 모시고 약사의 기도도 열심히 좀 하시고 그래서 능인선원의 이상은 뭡니까? 끊임없이 우리는 공부하고 부처님 말씀을 전파하는 데 총력을 다했고 그래서 딱 대학도 지었잖아요. 이 대학이 정말로 많은 그런 많은 사바세계 무량한 중생들에게 크나큰 어떤 그런 그 공덕의 텃밭이 되도록 우리 모두 힘과 힘을 다해서 함께 노력해야만 됩니다. 학교를 만들어 놓고 어떻게 해요? 쉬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1월 달엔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럴 땐 또 성도제일도 있잖아요. 성도제일. 성도제일은 뭡니까? 나벌파에 이제 1월 달에 성도제일 정말 부처님 깨달으신 어떤 위신력을 바탕으로 해서 담보로 해서 올 한 해 정말 또 열심히 정진할 것을 다짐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58기 중급반도 또 개강을 하게 될 것이고요. 성도제일 기도, 그 다음에 고급반도 또 이제 열심히 갈 것이고, 법사대학원도 새로 또 나갈 것이고, 이렇게 될 것입니다. 우리 능인선원은 중단 없는 전진입니다. 영원한 정진, 영원한 전진, 그것이 능인의 이상입니다. 영원한 정진, 영원한 전진, 끊임없이 앞으로 나가는 거, 흔들림 없이 나가는 거, 중도의 정신, 정도의 정신으로 끊임없이 나가시는 거죠. 지난 한 해 정말로 고생하신 많은 우리 능인선원 법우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지난 한 해는 뭔가 아니 100만 불도 1차, 2차 봉안했죠. 올해도 이제 <clears throat> 100만 불 봉안을 또 3차, 4차에서 지금까지 이제 100만 불 봉안하신 분들, 그분들 정말로 다 이제 100만 불 동, 그 100만 불을 거기다 모시니까 학생들이 말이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시주를 해서 이 법당, 이 학교를 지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정말로 말씀이죠. 공부들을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들을 굳게 굳게 다진답니다. 얼마나 장엄합니까? 얼마나 장엄해요. 100만 불 봉안 불사도 열심히 또 계속 해나갈 것이고, 이제 올해는 이제 정말 여건이 단 대로 기숙사를 빨리 지어야 됩니다. 학생들을 지금 뭐 아파트를 얻어가지고 거기서 지금 살게 하면서 기숙사가 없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올해는 정말 기숙사를 지어가지고 완공을 빨리 서둘러서 학생들이 정말 마음껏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대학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올 한 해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열심히 정진하고 기도하고 참선하는, 공부하는 우리 능인선원은 정말 기도하고 참선하고 공부하는 전당 아닙니까? 이제는 학교를 만들어서 정말 많은 능인의 분신들을 만들어서 온 세상에 부처님 말씀을 전파하는 그러한 정말 훌륭한 교역자 법사들을 양성하는 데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올 한 해 또 열심히 기도하시고 주변에 계신 분들 열심히 좀 공부를 시켜주시고, 능인불교대학 이제 59기입니까? 능인불교대학 59기생들 많이 좀 모시고 오시도록 당부드리고, 59기생들 정말 좀 많이 모시고 오시고, 그리고 이제 올 한 해 또 <clears throat> 열심히 우리가 몸과 마음을 다해서 화주, 시주 상봉이라고 그러잖아요. 내가 여유가 없으면, 내가 여유가 없다고 복을 못 지을 이유가 없죠. 복을 짓지 못할 이유가 없죠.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정말 권유하셔서 화주, 아름다운 화주의 마음을 좀 키워주시면 뭔가 능인선원 또다시 뭔가니 어려움을 딛고 나간데 크나큰 그런 그 의미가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올 한 해 정말로 또 시작을 하는 제야의 종소리가 들리고 난 다음엔 이게 쏜살같이 또 흘러갑니다. 언제 끝나느냐 하면서 또 끝납니다. 12월이 또 목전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한 해가 말씀이죠. 정말 빨리 갑니다. 엊그제 시작했는데 벌써 이렇게 열심히 가잖아요. 그러니까 몸과 마음을 다해서 올 한 해 정말로 열심히 정진하실 것을 다짐드리면서 올 한 해도 기도하는 해, 올 한 해도 열심히 참선 명상하는 해. 우리 능인 참선은 요즘에 아주 많은 분들이 오십니다. 참선하는 한 해. 그 다음에 정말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전법하고 능인불교대학 59기 많이 공부하고, 자기도 요즘에 여러분도 중급반 고급반 법사대학원 열심히 공부하셔서 이 사회를 맑히고 이 사회상을 맑히고 나라를 맑히고 국토를 맑히고 우주법계를 맑히는, 맑게 하고 밝게 하는 그러한 부처님의 아들, 딸들, 부처님의 정말 탁월한 전사가 되주실 것을 간절히 간절히 당부드립니다. 올 한해 능인선도 열심히 정진할 것입니다. 올 한해 정말로 기숙사도 착공해서 열심히 나갈 작정이니까 올 한해 정말 우리 약사례 대불, 세계 최대 약사례 대불도 모셔서 개금불사도 하고 여러 가지 여러분의 많은 그런 정말로 편달과 지도를 당부드립니다. 오늘 한 해 모든 우리 능인선원 법인들 간에 그리고 일신상에 무량한 그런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 하시길 당부드리면서 여기서 모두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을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마치겠습니다.